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브롤스타즈입니다. 자, 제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. 저, 제가 흥미 좀 많이 찍는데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앙 김오띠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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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그만할게요. 어. 일로와. 한오삼. 한오삼. 중간에 길 끊어놓고. 오, 잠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리 와. 그렇지. 뒤졌고요. 개득. 김오디. 이. 에, 방금. <laughs> 김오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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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케이. 김오티. 아, 잠깐만. 오, 김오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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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김오티. 아우, 김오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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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김오티. 아, 잠깐만. 안 김오티! 안 김오티! 안 김오티! 아! <laughs> 또 죽었어. <laughs> 다이노 괜찮네, 그래도. 일 등은 많이 못해도 그래도 트로피 올리기 좋은 것 같은데, 그냥 이걸로 올려가지고 트로피 많이 것 같은 컨텐츠에서도 트로피 제대로 복구할 수 있게 해봅시다. 누구셔요? <laughs> 뭔데 벌써 에이치피 삼십이야? 자가? <laughs> 응? 누구셔요? 응? 사도네? 뭐지, 누구지?
뭐지? 이라는가? 뭐지? 응, 렉이었고요. 아, 잠깐만. 이건 아니라고 보니까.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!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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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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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! 와, 버드 미친. 저, 버드 저거리기도. 에이, 너무 내용. 오케이, 가보도록 할게요. 기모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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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, 기모띠. 앙, 기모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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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왜 사노? 쟤 나한테 복수하겠다. 와, 잠깐! 어, 어, <laughs> 근데 진짜 개웃겨. 아. 제가 랭크 다 높아가지고 별로 그렇게 낮게 나오는 데가 없어가지고 먹어놨었는데. 아, 근데 콜레트 너무 웃겼다. <laughs> 콜레트 불쌍해. 아, 콜레트. 아, 앙, 앙, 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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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티. 기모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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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티. 앙, 기모티. 앙, 기모티. 앙, 기모, 앙, 기모, 앙, 기모, 앙, 기모티. 어, 잠깐만. 이건 아니고. 나는 이거 아니라고 봐. 앙, 앙, 기모티! 살려줘, 살려줘. 오케이, 제일 고맙. 어이구. 어이씨. 살려줘. <laughs> 뭐야, 이거. 좀 위험하다. 너무했는데? 살려줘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 그렇지, 넘어갔다.
좀 덜 위험합니다, 지금. 아이고, 그래도 삼 대. <clears throat> 랭크 올랐고, 지금 거의 다 다이아 랭크라서 골드도 조금 있나? 골드랑, 골드랑 다이아랑 저 자주 빛깔 저거 어디 레드 다이아몬드 썼네. 안 골드띠. 안 골드. 안, 안, 안 골드띠. 잠깐만. 살려줘. 선장 일로와! 선장 일로와! 선장 일로와! 아, 개 아파! 아, 개 아파! 아, 개 아파. 어, 개 아파. 오래 가면 이거 막판 낼 수도 있겠고요. 한 번 더 할 수도 있겠네요. 앙, 기모띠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있는 거 다 알아요. 살려주세요! 렉 너무 심하다, 너. 한 이십 등이다, 너. 마사고? 김모띠? 뭐 김모띠지? <laughs> 안 김모띠. 괴롭히고요. <laughs> 트레드가 너무 불쌍했어요. 안녕히 가세요. 저 킬 엄청 많이 했어요. 자, 자 여기 제일 여기 제키 멀리 보낼게요. 제키 좀 위험하니까. 어이구, 너무 많이 왔다. 파이퍼 있으니까 조금 나가도 될 것 같고. 자, 푸시 체크. 아무도 없고. 어, 있네. 미친! 아! <laughs> 개간지 보고 나가지 않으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, 여러분. 앙기, 사망디. <laughs> 사망디. 막판? 오케이, 바꾼 거. 안 기모띠. 기모띠, 기모띠, 기모띠. 아무것도 안 맞았디. <laughs> 두일러 폭탄 던졌는데 한, 한 명도 안 맞았어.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 렉 때문에 맞았고요. 원래 같으면 안 쳐맞죠. 저기 아직도 있는데, 다이노. 못 가냐, 원래? 어, 뭐야, 어디 갔노? 어, 갔노? 미친. <laughs> 언제 갔노? 뭐지? 나 뭐다 벌써, 이렇게, 이야! <clears throat> 그걸 다 썼어야 되는데. 이런 게이들? 아유. 네, 다이너마이트 재밌게 봤는데요. 개꿀잼이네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세요? 그거 아니었지?